그 가게가 예쁘게 잘 탔다. 저는 이게 우울한 화재 현장이 아니라 어떤 갱도로 보였었어요. 그래서 약간 일부러 어떤 무슨 역사 유적이나 이런 것처럼 연출을. 네, 안녕하십니까. 공간 디렉터 김도입니다. 오늘 와 있는 데는 용산에 있는 남영역 앞에 있는 30년 동안 운영하셨던 진대포라는 곳을 저희가 화재 사고 이후에 rebranding하고 또 리뉴얼해 나가는 과정을 공간적인 부분 설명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지금 이 건물의 외벽인데요. 이 건물이 예전엔 아주 오래돼서 노후되어 있던 벽면이고 기존에 인테리어 하시면서 기와장을 얹어 두셨던 아주 좀 오래된 느낌이었는데, 가장 저렴한 돈으로 건물 외벽을 바꿔서 전이랑 전혀 다른 외부에서 무드를 만들려고 이제 하도매 처리를 해서 큰 이런 인쇄물을 거는 작전을 했고요. 이건 이제 주로 포토존이나 아니면 이제 행사장에서 포토월 만들 때 쓰는 방식입니다. 임시로. 근데 여기 들어가는 문구들은 좀 영어로 해가지고 해외에 나와 있는 느낌이 들려고 노력을 했고요. 즐겨라. 즐기면서 고기도 많이 먹고 술도 많이 먹고 더 사랑하고 잠 잘 자고, 그 다음에 소고기랑 고기를 먹으면 그게 최고의 치료다. 그 다음에 저희가 뭐 단체석 완비, 뭐 에어컨 냉난방 완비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그런 말들을 좀 어떻게 하면 좀 세련되게 풀까 해서 그냥 이렇게 문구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좀 더 세련되게 표현하고자 영어로 이렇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내부 구성들을 이렇게 나열을 해봤습니다. 재미 겸 해서 이 배경으로 사진을 찍거나 이걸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인스타용으로 찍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장점도 있지만 좀 더 인스타 감성으로 사진 찍으실 수 있게끔 포토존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입구 간판 설명 드릴 건데요. 전면적으로 아무래도 여기도 예산이 1차 인테리어 하시고 화재 전에 비용을 많이 사용하셨고 전소된 거 처리하시는 비용을 많이 사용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한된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외부 사인물을 좀 엣지 있게 만들까 해서 black and gold로 잡았고요. 그래서 주변이 너무 어둡기 때문에 투광기를 좀 최대한 양 사이드에 많이 달아서 이 건물만 제일 밝아 보이도록 효과를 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주로 저희 이제 메인 로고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스페셜 화로구이라는 건 사실 그냥 일반 뭐 소고기 화로구이보다 스페셜 화로구이에서 이 이름을 들으면 얘는 뭐가 스페셜하다는 거야? 조금이라도 좀 의문점을 주기 위해서 생각하는 부분을 만들기 하기 위해서 했고요. 그리고 이쪽은 일부러 이렇게 걸터 앉을 수 있는 곳을 만들었는데요. 여기가 버스 정류장 앞이고 항상 사람들이 많은 곳이다 보니까 이쪽을 마음껏 편하게 앉으실 수 있도록 일부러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게 항상 사람이 주변에 많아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벤치의 아래에 이제 방석이 깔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 내부가 저희가 전면이 가게 전체 크기에 비해서 좀 좁은 편이라서 이쪽에서 봤을 때는 건물 가게 안을 좀 보일 수 있도록 좀 전체 직선으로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최대한 많이 안 가렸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안을 조금 훔쳐보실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갱도 컨셉을 연출하려고 저희가 이제 삼나무 목을 이렇게 걸었는데요. 자료 화면에 나가 있지만 저희가 최초에 여기를 들어왔을 때 화재 청소를 하는 상황에서 저는 이게 우울한 화재 현장이 아니라 어떤 갱도로 보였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처음에 모티브는 갱도 컨셉을 이용하되 좀 더 모던하게 풀어보자였고요. 입구에서 약간의 경사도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몰입감 있게 만들기 위해서 점진적으로 이렇게 사이즈를 줄여나가는 목구조를 만들었고요. 이쪽에는 원래 양쪽으로 큰 유리창들이 있었는데요. 워낙 view가 안 좋고 정신사나워서 그쪽을 아예 다 막아가지고 공간에 몰입감을 주기 위해서 다 막아버렸고요. 이쪽에는 브랜드 스토리를 적어놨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저희가 와인바를 만들어 놨어요. 와인바라기보다는 카운터 겸 와인바고요. 누가 봐도 이건 바인가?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입구에서 이런 이미지를 줌으로 해서 여기는 비싼 술을 마시는 곳, 이런 식으로 유도할 수 있도록 고급화 전략으로 입구에 와인바스러운 카운터를 배치했고요. 이 기둥들은 사실은 이곳이 건물이 한 30년 넘게 장사하면서 아무도 이거를 다 뜯어서 공사하지 않고 이 상태 그대로에서 계속 덧방을 치면서만 공사하셔서 뭐 내부 전기라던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서 공사 기간도 길어지고 추가 비용도 나오게 됐는데요. 저희도 안전 차원에서 이 모든 걸 다 해결하고 하다 보니까 다 까냈는데, 까내고 보니까 이런 불규칙한 H빔에 예전에 아주 오래된 타일 떼낸 자국들이 오히려 딱 반듯한 것보다 훨씬 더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두기보다는 이렇게 하면서 아래쪽에다가 유리를 두르고 조명을 줘서 약간 일부러 어떤 무슨 역사 유적이나 이런 것처럼 연출을 착시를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동문을 여기다 줘서 바 쪽에 앉아 계신 분이 출입구 쪽에서 오는 찬바람을 바로 맞으시지 않도록 준비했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보이시는 게 이제 별진 로고 마크. 이 위에 보시면 이게 반사되도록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도 상당히 좀 지저분한 화재 후에 지저분해진 공간이었는데 이걸 그냥 막는 것보다는 좀 반사체로 해서 쭉 내려오시면서 봤을 때 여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타는 느낌의 신비로움을 좀 만들려고 했고요. 여기는 전반적으로 이런 H빔들이 좀 불규칙하게 수평도 안 맞아요, 건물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오히려 좀 매력있게 보이려고 이렇게 H빔들은 살려뒀고요. 이쪽에는 이제 다찌바를 라운드로 구성을 해서 추후에 여기서 좀 더 직접적인 오마카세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놨고, 그걸 통해서 고객 접점을 늘리고 판매 단가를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상판에는 인조대리석을 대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하양식으로 해서 위에서 빨아들이는 대롱들이 걸려있지 않도록 이번에 닥트의 비용을 많이 투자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의자라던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여성분들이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해서 의자 뒤쪽이 등이 보이지 않도록 골랐고요. 이 곡선을 만들어서 이렇게 빼는 거를 염두를 뒀고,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바닥이 한 가지 색인 것보다는 투톤으로 해서 이 공간의 리듬감을 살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메인 동선에 따라서 이렇게 라운드 지어지게 일부러 오솔길처럼 색깔을 투톤으로 만들었습니다. 작업의 시간은 걸리지만 이걸 통해서 이 다찌에서부터 시작된 리듬감이 공간이 가지고 있는 조금 투박한 느낌들을 중화시켜줘서 상당히 고급화되고 효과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누구나 볼 수 있는 곳에 브랜드 스토리를 한 번 더 크게 박아서 지금 손님들이 먹고 있는 이 공간과 브랜드와 음식들이 어떤 컨셉에서 시작됐는지를 여기다가 정확하게 명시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고깃집에서 흔히 보기 힘든 원목 테이블, wood slab 테이블을 약 5m 30cm 정도의 원목 테이블을 달아서 입구에서 들어오면서 봤을 때 쭉 이렇게 이어지는 공간감을 이어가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좀 재밌게 여기서 식사하시는 분들이 좀 구석이라 답답할 수 있어서 사진 찍을 수 있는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 해서 저쪽에다 이제 less thinking, more drinking 했고요. 여기는 전반적으로 저희가 화재가 난 후에 청소하고 화재 후 공간을 원래 가지고 있던 불규칙한 파쇄되어 있는 면들을 약 40% 정도, 그 다음에 저희가 새로 구성하는 것들은 약 60% 정도 비율로 해서 약간 갤러리 느낌을 내려고 연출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보시면은 이제 벽을 그대로 다 노출한 상태에서 분리된 룸을 만들어 놨고요. 두 개의 큰 룸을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 룸은 기본적으로는 투명하게 공간감 있게 보이지만 이렇게 얇은 쉬폰 커튼을 걸어서 밖에서 보일 듯 안 보일 듯 하는 상황을 연출을 했고요. 그래서 약간 섹시한 환경이 되도록. 이쪽은 테이블들을 전체적으로 다찌도 있고 통나무 테이블도 있고 룸도 있지만 그냥 일반적인 식사 테이블, 좀 남들이랑 분리되고 평범한 테이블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 구성은 이쪽에서 4인석으로 연속해서 드렸고요. 그리고 닥트관이 지나가는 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서 의자 밑에, 깡통 의자 밑에 두는 그런 유치한 좀 저렴해 보이는 느낌보다 좀 여기다가 기물이나 혹은 손님들 외투 가벼운 것들을 넣어둘 수 있도록 각 테이블마다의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서 공간 활용을 했습니다. 아래로는 닥트관이 지나가고 있고요. 제가 이번에 인테리어 하면서 이 모든 게 시작된 시발점이기도 한데요.
이거 다 청소를 해서 걷어내고 나니까 이렇게 마치 누가 보면 6.25 때 총탄 맞은 것처럼 불규칙한 이 벽면이 나오더라고요. 화재로 인해서 상처를 입었지만 사실은 누구도 가지고 있지 않은 자산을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좀 신뢰되는 말이지만 죄송하다고 설명을 하고 여기 클라이언트한테는 그 가게가 예쁘게 잘 탔다. 그래서 사실 좀 황당하셨는데 이걸 공간을 디자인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예쁘게 잘 탔다는 말이 저도 모르게 튀어나왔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부분들이 거칠지만 꽤 느낌 있게 부셔졌고 느낌 있게 나가서 보시면 정말 오래된 여기서 옛날에 있으셨던 분들이 했던 고민과 막 공사를 하셨던 부분들이 마치 이렇게 어떤 지역 박물관처럼 보일 수 있도록 유리를 대고 간접 조명을 넣었습니다. 이 벽면을 살리고자 했을 때 제일 먼저 떠올랐던 사람은 뱅크시라는 유명한 아티스트가 떠올랐었고, 그분들이 이제 세계 각지에 파쇄되어 있는 벽면이나 이런 거에 아이디어를 해서 홀연히 작품을 남기고 사라지는 거에서 아, 언제 한번 그런 거 해보고 싶다고 했는데 사실 이번에 그렇게 그림까지는 못 그렸고 이렇게 아트적으로 artwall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벽면이 전 사실 이게 되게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부심이 생기는 공간입니다. 이번 별진 매장은 입구에서부터 와인바를 통해서 고급된 이미지를 심어주고, 그 다음에 다찌를 통해서 일반 손님도 받지만 추 우마카세라는 키워드를 잡아먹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뒀고요. 그 다음에 단체가 몇 명이 오든 간에 융통성 있게 활용하시도록 긴 나무 테이블들, 원목 테이블을 만들어서 다양하게 활용하시도록 준비를 했고, 룸도 두 개나 만들어서 손님들이 편하게 룸에서 프라이버시를 보호받으면서 드실 수 있도록 커튼이나 장치를 했고, 룸과 룸 사이에는 폴딩 윈도우를 설치해서 인원이 늘어나는 거에 대비한 공간의 어떤 활용성도 대비를 해뒀습니다. 전반적으로 화재가 일어난 다음에 후처리라 저도 리스크가 많았고 예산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발생돼서 클라이언트도 많이 힘들어 하셨지만 결과적으로 작품이 잘 나와서 개인적으로는 좀 의미 있는 작업이지 않을까. 화재 사고를 잘 처리해서 승화시키고 또 이거를 남들은 상처니까 일단 다 덮어버리거나 이런 식으로 가지만 오히려 그걸 활용해서 좀 더 남들과 다른 작품을 만드는 거에 이번에 좀 자부심을 느끼고요. 앞으로도 이제 고급화된 공간을 잘 활용하셔서 객단가도 높아지고 또 추후 사업이 더 번창하시도록 계속해서 또 가이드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남영역 1번 출구니까 대한민국 지금 고기 제일 격전지인데요. 여기서 또 한번 경쟁력 있는 매장이 되도록 좀 더 한번 힘을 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